사과하고 양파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씩 갈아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, 배 있으면은 배 넣으면 또 시원한 맛도 나고. 오늘은 비빔면을 이제 하려고 그래요. 시중에 파는 비빔면을 조금 더 이제 재료를 조금 더 추가해서 맛있게 한번 비벼서 먹어보려고 그러는데요. 비빔면 두 개, 지금 두 개 분량 할 건데, 요거하고 이제 사과를 갈아서 양념에 조금 추가할 거예요. 기본 양념이 이제 요것만 넣어도 사실 맛있지만 조금 사과 같은 거 갈아 넣으면 훨씬 더 맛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약간 고명으로 약간 오이나 이런 거 약간 얹으면 또 맛있고 하니까 이런 거 계란도 삶아 놓은 거 있으면 좋고요. 그래서 한번 끓여 볼게요. 일단은 면을 이제 삶아야 되니까 물을 올려주시고요. 물이 끓으면 이제 면은 바로 넣을게요. 그리고 이제 맨 먼저 사과를 먼저 갈아 놓으려고 그래요. 지금 사과, 지금 이 강판에다가 사과를 갈아가지고 양념에 이제 사과나 아니면 배도 괜찮거든요. 요거 조금 추가하면은 훨씬 요 이제 과일의 단맛 때문에 더 맛있어요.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수분이 얘가 좀 나오니까 조금 더 이제 면 촉촉촉하게 먹을 수 있고 해서 저는 이렇게 항상 갈아 넣어서 먹거든요. 이렇게 해서 조금만 더 할게요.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요 정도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사과 좀 갈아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양념장은 미리 여기다가 다 넣어 놓을게요. 비빔면 지금 두 개 분량할 건데 두 개 다 스프 양념장을 이렇게 다 넣고, 이제 일단 요 정도만 양념은 이렇게 이제 준비해 두시고, 먼저 이제 면을 끓는 물에 면을 이제 삶아서 삶는 동안에 이제 야채 이제 고명으로 얹을 거야. 야채를 조금 준비할게요. 오이 같은 거 이제 같이 또 넣어서 먹으면 훨씬 맛있거든요. 그래서 오이를 채를 썰어서 준비해 줄게요.
오이 이렇게 채 썰어서 준비해 두시고요. 그다음에 이제 뭐 방울토마토 같은 것도 있으면 같이 먹으면 또 모양도 예쁘고 하니까 얘도 조금만 준비해 줄게요. 그래서 이렇게 요것만 이제 준비해 두시면은 이제 준비는 다 됐기 때문에 이제 면만 잘 삶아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 비빔면의 면은, 어, 면이 조금 얇아요. 그래가지고 뭐 한, 글쎄 한 이 분 정도 삶으면은 두 개 분량 했을 때 한 이 분 정도 삶으면은 충분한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삶으면 또 얘가 서로 눌러붙거든요. 그래서 한 그 정도만 삶아 주시고요. 이렇게 이제 삶는 동안에 요런 고명을 요렇게 준비해 두세요. 자, 이제 면이 다 삶아졌으면은 얘를 찬물에 헹궈 주시면 돼요. 그래서 뭐 비빔면이야 많이들 해 드시니까, 어, 잘 아시죠? 그래서 찬물에 이렇게 깨끗하게 헹궈 주시고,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해가지고 전분기 없애주시면 좀 더 꼬들꼬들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찬물에 이제 헹궈 주시고, 마지막에 저는 이제 생수로 한번, 생수로 한번 헹궈서 물기를 뺀 다음에 이제 바로 이제 비벼주기만 하면은 다 됐거든요. 그래서 뭐 잘 해, 잘해서 먹으면은 사실 뭐 파는 거 굳이 안 사 먹어도 될 정도로 요즘에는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아까 양념장 해놓은 거랑 해가지고 살살살살 이제 잘 비벼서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. 여기다가 양파도 사실 양파, 어, 어, 매운 거, 너무 매운 거는 말고 그냥 양파도 한 사분의 일 정도 갈아 놓으면은 그것도 감칠맛이 또 나요. 사과하고 양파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씩 갈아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, 배 있으면은 배 넣으면 또 시원한 맛도 나고, 조금 이 양념장, 기본 양념장도 맛있지만 꼭 조금 추가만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 다 비벼졌고, 이거를 이제 그릇에 잘 담아서 먹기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여름에 또 비빔면 많이 먹잖아요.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잘 담아주고 아까 준비해놨던 오이도 조금 넣으시고, 그래서 집에서 하니까 그냥 이렇게 저기 손으로 할게요. 이렇게 하고 계란도 하나 삶았어요 아까. 그래서 계란 삶은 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면은 훌륭한 또 한 끼 식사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깨도 조금 뿌리고 하면은 어, 누구 왔을 때 그냥 이렇게만 해줘도 또 <laughs> 손님 접대도 되는 것 같고 여름에는. 이렇게 해서 맛있게 비빔면을 만들어 봤습니다.